오늘 수업은 어땠나요? 질문 있으면 질문해볼까요?
나는 누구랑 수업하고 있는 거지? 벽이랑 대화하고 있는 건가? 나는 누구? 여긴 어디?
여러분, 수업 잘 듣고 있죠? 대답해볼까요?
선생님, 오늘 수업 잘 끝났어요?
아, 네네.
내일 등교 지도 날이신 거 아시죠?
아, 네네네.
왜 나만 등교지도 않은 느낌적인 느낌이지? 어제도 한 것 같은데. 아, 아니구나. 다른 선생님들도 고생하시는데 나도 힘내야지. 아침부터 학생들도 보고 얼마나 좋게요?
쌤이다.
어서 와.
선생님 저 열나는 것 같아요.
응, 아니야. 그럴 리 없어.
아닌데요. 어제 잠도 잘 못 잤는데.
응, 아니야. 그럴 리 없어.
아, 거기로 가면 열 더 날 것 같은데.
와야 돼.
네. 아, 열 나죠? 제 말 맞죠?
어머, 큰일이네.
왜요?
나 소름 돋았잖아. 이거 봐봐. 소름 돋게 36.5도지.
아하.
들어가자.
네.
수업이 재미없나? 반응이 없네.
<clears throat> 자, 이 부분 시험 출제 확률 높으니까 잘 봐두세요.
쟤는 왜 자꾸 졸지?
이 부분에서 이해 잘 되나요? 우리 여기 문제 풀어볼까요?
응? 뭐라고요?
우리 여기 이 문제 풀어보기로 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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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밤에 안 자고 뭐 했어요? 우리 수업에 집중해야죠.
어제 그 숙제 때문에 죄송합니다.
선생님은 말이야, 학생이 내 수업을 듣게 해야 할 의무가 있고, 네가 자면 다른 애들도 같이 처져가지고 수업 분위기가 흐려지고, 그럼 또 다른 애가 잠에 들 수도 있고, 그럼 또 그 옆에 걔가 잠에 들 수도 있고, 그러면 또 그 옆에 있는 애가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고.
저도 힘들어요. 학교 진도 따라가려고 애쓰고 학교 끝나면 학원 가고 집에 가서 숙제하려면 최소 12시까지 안 자고 버텨야 해요.
오늘도 우리 학생들 잘 먹고 있나? 어? 쟤 누구더라? 여기 우리 반 자리인데?
학생, 학생 우리 반 맞아요? 여기 잘못 앉은 것 같은데. 선생님은 우리 학교에 이렇게 잘생긴 친구가 있는지 몰랐네.
저 2학년 3반인데요, 쌤.
어, 알지, 알지. <laughs> 많이 먹어.
마스크 벗으니까 모르겠네. 아, 힘들었다. 빨리 하고 가야지.
선생님.
네, 선생님. <laughs>